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카이멀티입니다. 오늘은 저희 스카이멀티 홈페이지 보는 법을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홈페이지에는 취급 상품이나 패키지 상세 정보와 가격 등이 나와 있습니다. 저희는 다른 업체와 다른 점이 원스톱 서비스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저희 스카이멀티 매장에 오시면 세차뿐만 아니라 경정비나 타이어 전문점까지 붙어 있어서 여기저기 갈 필요 없이 한 번에 차와 관련된 걸 다 해결하실 수 있고요. 신차 패키지는 다른 업체와 다르게 각자 다른 차종에 맞는 실속 있는 시공들로 신차 패키지가 이루어져 있고, 캠핑이나 차박 관련 시공들을 하고 있습니다. 20년 넘게 시공을 해왔기 때문에 같은 자리에서 항상 정직하게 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처음에 들어오시면 이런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처음 위에 부분에 보이는 칸은 저희가 시공했던 포트폴리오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밑을 보시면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루프박스 상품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총판이기 때문에 넉넉한 재고를 항상 구비하고 있어서 원하실 때 시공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래에는 각 부분별로 시공을 받으실 수 있어서 상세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중간 부분에는 차량별 신차 패키지 상세 정보와 가격을 보실 수 있고요. 위 메뉴에서 시공 가격 메뉴에 커서를 가져가면 각 자동차 브랜드별 신차 패키지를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아의 카니발을 한번 봐볼까요? 카니발 같은 경우는 신차 패키지가 1부터 8까지 있는데 신차 패키지 1, 2, 3은 기본적으로 적혀있는 고급 썬팅 필름 종류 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1, 2, 3은 뭐가 다르냐면 1은 썬팅과 블랙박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2는 썬팅과 블랙박스에 하부 방음 코팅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3은 썬팅과 블랙박스에 wheelhouse 휀더 방음과 quiet sealing, 풍절음 키트으로 되어 있습니다. 밑에 있는 신차 패키지 4, 5, 6은 프리미엄 썬팅 필름 종류로 되어 있는데요. 4는 1과 똑같이 썬팅과 블랙박스지만 단계가 더 높은 프리미엄 썬팅 필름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차 패키지 5는 프리미엄 썬팅과 블랙박스에 프리미엄 유리막 코팅이 추가된 상품이고요. 신차 패키지 6은 프리미엄 썬팅과 블랙박스에 하부 방음 코팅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신차 패키지 7은 프리미엄 썬팅과 블랙박스에 외부 풀 방음이 들어가게 됩니다. 신차 패키지 8은 풀 패키지인데요. 프리미엄 썬팅과 블랙박스에 풀 방음과 메이튼 사이드 스텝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다른 차량들도 이런 식으로 썬팅이 고급 썬팅인지 프리미엄 썬팅인지에 따라 패키지가 구분이 되고 방음이 들어가는지에 따라 또 패키지가 구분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만 더 보자면 테슬라 신차 패키지를 봐볼까요? 테슬라는 풀 시공을 선택하실 수 있고 하프 시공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테슬라는 2열과 후면 유리창이 어둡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고를 수 있는 거고요. 테슬라 신차 패키지 1과 2의 차이는 고급 썬팅이냐 더 높은 단계의 프리미엄 썬팅이냐의 차이고요. 테슬라 신차 패키지는 블랙박스는 빠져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시공을 하실 수 있고요. 신차 패키지 3은 방음팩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방음팩은 wheelhouse 휀더 방음과 풍절음 키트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신차 패키지 4는 풀 방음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서 wheelhouse 휀더와 풍절음 킷, 실내 바닥, 그리고 트렁크 내부 휀더까지 방음이 들어가게 됩니다. 신차 패키지 5번은 프리미엄 썬팅과 프리미엄 유리막 코팅이 포함이 되어 있는 시공이고요. 방음 패키지만 따로 시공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차박 캠핑 메뉴를 보시면 이렇게 각 시공들의 가격과 상세 정보를 보실 수 있는데요. 루프박스부터 KA4 카니발이나 All New, The New 카니발의 천장 모니터, 차박을 하실 수 있는 차박 레일 개조, 바닥 장판, 차박 배터리, 최근에 핫한 제품인 식빵등까지 시공도 받으실 수 있고 저희가 총판이라 도매 문의 등도 가능합니다. 또 이렇게 어닝이나 루프탑, 텐트까지 시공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썬팅을 어떤 걸로 받아야 할지 고민이신 분들은 틴팅 메뉴에 들어가시면 각 브랜드의 성능 수치들이 나와 있는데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하나만 보고 비교하신다고 하신다면 총 태양에너지 차단율인 TSER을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각 수치들의 종합점수 같은 개념인데요. TSER이 높을수록 더 성능이 좋은 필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블랙박스 메뉴를 보시면 각 블랙박스의 상세 정보와 가격도 단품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에코파워팩 등도 보실 수 있습니다. 견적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견적문의라는 글을 남기셔도 24시간 안에 답을 해드리고 있고, 유선으로 전화를 주셔도 친절하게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저희 홈페이지를 같이 둘러봤는데요. 신차 검수부터 출고까지 또 차박 시공 등등 항상 오차 없이 업그레이드된 오너님의 차를 만나보실 수 있게 노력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스카이멀티였습니다.